본원의 다이어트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드립니다. 체지방 분해를 목표로 하는 다이어트는 탄수화물 유입 제한이 가장 중요합니다. 탄수화물 유입이 줄어야 지방 분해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먹는 절대량을 줄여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먹는 횟수를 줄이는 경우, 평소 두 끼만 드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하루 한 끼로 줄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일상적이지 않기 때문에 오래 지속되기가 어렵습니다. 대략 이 킬로그램 정도 급속 감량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 방법이 좋지만 오 킬로그램 이상 감량을 위해서는 다소 무리가 따릅니다. 본원에서는 위장 용적을 줄이기 위한 위수축 과정에서 이, 삼 일 정도만 시행합니다. 먹는 절대량을 줄이기 위한 또 하나의 방법은 먹는 양을 절반으로 줄여 반식하는 경우입니다. 이 방법은 기존에 드시던 식단은 그대로 유지한 채로 양만 절반으로 줄이는 것이기 때문에 생활 방식의 변화가 크지 않아 오래 지속하기 용이합니다. 하지만 혼자서 진행하게 되면 이분의 일이 삼분의 이가 되고 사분의 삼이 되고 어느 순간에는 예전과 똑같이 온전한 한 그릇을 먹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로 인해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데 본원의 다이어트 프로그램은 반식을 오래 지속할 수 있도록 관리해주기 때문에 실패율을 낮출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위장의 크기만큼 음식을 섭취합니다. 위장이 크면 많은 양의 음식이 들어오고 위장이 작으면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기 때문에 많은 양의 음식을 먹지 못합니다. 본원의 다이어트 프로그램은 위장 용적을 반으로 줄이면서 반식이 유지될 수 있도록 그에 맞는 다이어트 한약을 처방하는 방식입니다. 평소 위장이 이 정도인 경우 반식을 하려면 나머지 절반은 참아야 합니다. 나머지 절반을 참을 수 있을 정도의 다이어트 한약이 처방되어야 합니다. 위장의 크기가 좀 줄어들고 여기에 같은 양을 먹게 되면 이만큼만 참으면 됩니다. 이 정도의 강도로 식욕 억제를 하는 것입니다. 위장의 크기가 절반으로 줄어들고 같은 양의 음식을 먹게 되는 경우에는 포만감을 느끼기 때문에 굳이 식욕 억제를 통해 억지로 참을 필요가 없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위장의 크기를 절반으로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하지만 위장이 줄었다고 평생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먹는 양이 늘어나면 위장은 조금씩 커지게 됩니다. 위장의 크기를 절반으로 줄이고 줄어든 위장의 크기만큼의 반식이 유지될 수 있도록 맞춤 다이어트 한약을 처방하여 위장의 크기가 다시 커지지 않도록 관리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맞춤 다이어트 한약은 단순히 진료를 통해서 처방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에 따라 한약에 대한 흡수율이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반응이 제각각입니다. 손떨림, 가슴 두근거림, 몽롱감 등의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어떠한 반응도 나타나지 않고 식욕 억제도 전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는 한약 처방이 너무 강한 것이고 후자의 경우에는 약한 반응이 나타난 것입니다. 개개인에 맞는 정확한 다이어트 한약을 처방하기 위해 단계별로 나뉘어진 다이어트 한약을 직접 복용하고 나타난 반응을 살핀 후 그에 맞는 처방을 구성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적고 효과는 더욱 좋습니다. 다이어트 프로그램의 구체적인 진행 방식에 대해 설명드립니다. 우선 삼 일간 여러 단계의 다이어트 한약을 테스트합니다. 다이어트 한약은 보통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효과가 지속되기 때문에 테스트용 다이어트 한약 복용 시 여섯 시간 간격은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오전 열 시와 오후 네 시에 다이어트 한약을 복용합니다. 복용 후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한두 시간 후에 다음 단계의 한약을 복용하여 반응이 나타나게 되면 중첩된 효과로 인해 본인에게 맞는 정확한 단계의 다이어트 한약을 처방할 수 없으니 시간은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테스트용 다이어트 한약 복용 후 반응을 체크하여 식욕 억제가 잘 이루어지면서 두근거림, 손떨림, 불면증, 멍한 느낌 등의 불편감이 나타나지 않는 단계의 다이어트 한약을 찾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다이어트 한약 단계를 정하고 그 후에 위장 축소를 위한 위수축 프로그램이 진행되어 본격적으로 다이어트가 시작됩니다. 이 과정에서 주의할 점은 테스트약 복용하고 난 후 위수축 프로그램이 진행되기 전에 최소한 현재의 몸무게를 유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현재의 몸무게보다 늘어난 상황에서는 위수축이 원만히 잘 진행되더라도 본원에서 중간에 몸무게 변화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 힘들 수 있습니다. 위수축 프로그램 진행 전에 몸무게를 꼭 체크해 주시고 테스트 기간에는 체중이 늘지 않도록 주의 바랍니다. 위수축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나면 보통 일 점 오에서 이 킬로그램 감량이 되어 오십니다. 그 후에는 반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위장은 좀 줄어들었고 테스트약을 통해서 식욕이 조절되는 단계를 정하였으니 그에 맞는 다이어트 한약이 일주일 단위로 처방됩니다. 상황에 따라 식욕이 더 오르기도 하고 약에 대한 반응 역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마다 상황을 파악하여 다이어트 한약을 처방합니다. 위장이 줄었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다시 조금씩 커지기 때문에 이 주에 하루 이틀 정도는 위수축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식욕 억제가 잘 되어 음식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그 다음 주에도 같은 단계의 다이어트 한약이 처방됩니다. 간식 생각이 나거나 식욕 억제가 잘 되지 않는다면 다이어트 한약을 한 단계 높게 처방함으로써 식욕을 관리합니다. 반식이 유지가 되지 않아 그 이상의 음식을 먹게 된다면 위수축 프로그램을 하루 이틀 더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일주일마다 내원하여 반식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해드립니다. 이와 같이 진행하여 목표 체중에 도달한 후 유지관리에 들어갑니다. 유지관리라는 것은 다이어트 한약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어가는 과정입니다. 하루 삼 회 복용하는 집중 감량기와 삼 일에 일 회 복용하는 유지관리기 사이의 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일주일간 하루 이 회, 그 다음 일주일은 하루 일 회 다이어트 한약을 서서히 줄여가면서 의존도를 낮춰가게 됩니다. 보통 일주일에 이 회 정도의 약속이 있고 이때 평소보다 많은 양의 음식이 들어오게 되면 위장은 조금씩 커질 수 있습니다. 위장이 커지면 식사량도 늘어나게 되고 이로 인해 섭취 칼로리가 증가하여 요요가 시작됩니다. 따라서 평균 삼 일에 한 번꼴로 다이어트 한약을 복용하면서 위장이 커지는 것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유지관리 기간에 체중이 이 킬로그램 증가하게 되면 이는 위장 크기가 커져 많은 양의 음식이 들어오기 시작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늘어난 이 킬로그램을 줄여주어 요요가 진행되는 것을 막아야 하는데 본원에서는 십 일 스피드 다이어트로 유지기간에 살이 찌는 것을 관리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일 플러스 오, 이 플러스 십 다이어트가 진행됩니다.